여수 지역 대표 음악축제인 낭만 버스킹이 코로나 이후 삼 년 만에 관객들을 찾았습니다.
지난 오월부터 시작된 공연이 최근 이백여일의 대장정을 마무리했는데요. 그동안 낭만 버스킹에 대한 갈증을 느낀 관객들이 몰려오면서 역대 최고 관객 수를 기록했습니다. 송하영 기자입니다.
커피 한잔 하자고 불러. 영화 보러 가자고 꼬셔. 같이 할까요? 시작!
여수 밤바다를 배경으로 펼쳐진 낭만 버스킹. 눈과 귀를 황홀하게 하는 여수의 명물로 자리 잡았습니다. 올해 낭만 버스킹은 코로나십구 이후 삼 년 만에 다시 거리로 나왔습니다. 여수 낭만 버스킹의 대장정을 마무리하는 폐막식 현장에는 아쉬움을 달래고자 하는 시민과 관광객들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지난 이천십오 년부터 해마다 최다 관객 수를 갱신해오던 여수 낭만 버스킹이 이천십구 년 코로나십구로 주춤했던 것도 잠시. 올해 낭만 버스킹을 찾은 관람객이 이십구만 명으로 집계되면서 다시 한번 역대 최다 관객을 동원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수시는 낭만 버스킹이 지역을 대표하는 축제로 자리 잡은 만큼 내년부터 이를 연계할 수 있는 콘텐츠 개발에 주력한다는 계획입니다.
내년에는 사업비를 더욱 확대해서 좀 더 내실 있고 풍성한 볼거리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하우스 콘서트와 재즈 콘서트, 그리고 치맥 페스티벌을 새롭게 선보일 겁니다. 아울러 여수 개항 백 주년을 기념해서 국제 버스킹 페스티벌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바다와 공연이 어우러져 도심 속 선율을 이어가던 여수 낭만 버스킹. 재정비 후 새로운 모습으로 찾아올 여수 지역 대표 거리 공연에 지역민들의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송하영입니다.